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꼬박 2년 동안 가르쳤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자기의 새 집에서 가르쳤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을 영접하여 가르쳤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가르쳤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고, 그리고 맨 마지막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짧은 이 본문인데 우리가 유심히 찾아보면 이 본문 안에 이 교육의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봐보면 이 다양한 교육적인 요소가 소개되는데 일단 2년이라는 교육의 기간, 이런 표현들이 나와 있죠. 그리고 새집이라는 교육의 환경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의 교육의 대상들이 소개되어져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교육의 내용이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보면 이 담대하고 거침없이 가르치는 사도 바울의 교육의 방법이 고스란히 소개되어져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사도 바울의 교육의 방법, 이 담대함과 거침없이 이제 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사도 바울의 교육의 내용 가운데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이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에는 이 모든 여건이 갖춰지면 금상첨화겠죠. 그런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교육 환경이 모든 요소들이 다 갖춰지지 못한 상태에서 우리가 교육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우선순위를 매겨서 선택해야 될 때가 있어요. 여러 교육의 요소 가운데 우선순위를 따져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선순위를 매겨서 선택해야 되는데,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러 가지 교육의 요소 가운데서 만약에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고 한다면 어떤 것을 먼저 우선순위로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정답은 딱 나오겠죠. 여기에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교육의 요소에서 무엇을 우선순위에 둘 것인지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요, 이 교육의 기간과요, 그리고 교육의 여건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지만 필수적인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어쩔 땐 2년을 가르칠 수 있고, 어쩔 땐 3년을 가르칠 수 있고, 어쩔 때는 단 일주일만을 가르칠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단 하루를 배우더라도 변화될 수 있잖아요. 사도 바울처럼 이 다메섹에서 순간 만났는데 사도 바울 변화시키셨잖아요. 그러니까 기간은 중요하지만 필수적인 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교육의 환경, 이 교육의 환경도 좋잖아요. 이게 상당히 필요하고 요즘에 고등학교나 이게 어떤 초등학교 봐보면 이 시스템이 정말 잘 갖춰져 있습니다. 교육 환경이 참 좋아요. 이 컴퓨터 시설이나 인터넷 시설, 그래서 이 정말로 최첨단의 어떤 교육 환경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거 가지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전히 문제가 많이 있잖아요. 교육의 요소 가운데 보면. 그러니까 이게 필수적인 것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교육 환경과 교육의 기간 그런 것들이. 예전에 이 텔레비전에서요, 저는 우간다의 한 소녀가 그것도 아픈 다리를 가지고 이 교육을 받기 위해서 매일 2시간 이상 걸어서 학교를 걸어가는 것을 이 TV 화면을 통해서 이게 좀 봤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힘들겠잖아요. 이 2시간 그냥 걸어가는 것도 힘든데 아픈 다리로 지팡이를 짚고 2시간 동안 걸어가요. 그러면서 PD가 그때 그 우간다의 그 소녀에게 물어봤어요. 힘들지 않냐고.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2시간씩 그것도 매일 학교에 오가고 하는 게 힘들지 않냐 라고 말을 했을 때 그 소녀가 무슨 말을 했냐면, 그 말을 듣고 저는 순간 울컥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이었느냐면, 걸어가는 것이 힘든 건 아니에요. 저는 걸어가는 건 충분히 걸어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정말 걱정스러운 건 어떤 거냐면 학교 문이 닫을까 봐 나는 걱정이에요 라고 말을 하는 걸 듣고 내가 순간 울컥했어요. 아, 우리가 너무 호강하고 있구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살아서 정말로 감사할 줄 모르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걸 이게 좀 느꼈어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또 이 바울을 찾았던 사람들은요, 억지로 바울을 찾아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가기 싫은데 억지로 이끌려서 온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은 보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무엇인가 듣고자 하는 이 갈망, 열망, 이런 것을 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에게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미 내적인 동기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내적인 동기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교육의 기간과 교육의 환경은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저기 골방에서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가르쳐도 그 사람들에게 100%의 교육의 효과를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강한 열망, 뭔가에 대한 배움에 대한 열망이 있으면 환경이 어쩌면 혹시 안 좋더라도 그 환경 속에서 충분한 교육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진짜로 신경 써야 될 게 뭘까요? 우리가 우리 교회 학교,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교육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신경 써야 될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육의 환경도 좋습니다. 그리고 교육의 시스템, 커리큘럼 그런 것도 다 좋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건 나중에 나오는 내용과 방법, 그뿐만 아니라 그 학생들에게 내적인 동기를 불어넣어줘야 돼요.
배우고자 하는, 설교를 듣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분반 공부 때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 이러한 내적인 동기를 유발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 본문에 나타난 여러 교육적인 요소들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라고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딱 두 가지를 선택하고 싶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똑같은 선택을 하겠지만 첫 번째는 교육의 내용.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그들에게 가르쳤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 교육의 내용은 필수적인 거예요. 이것을 포기하고 다른 거 구상을 한다면 이건 있으나 마나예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교육의 내용이 정확하다고 한다면 뭐냐면 사도 바울의 그 방법, 담대하고 거침없이 가르치는 이 사도 바울의 교육의 방법을 우리가 정말로 깊이 숙고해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어요. 근데요, 이게 사도 바울의 그 담대함은요, 무모함이 아니었습니다. 요즘에 우리 기독교의 이름으로 무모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사도 바울의 담대함은 무모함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질서의 종교이지 질서를 파괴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담대함이라는 것은 정말로 신앙에 기초한 어떤 확신, 이건 생명을 내어놓고라도 이것은 포기할 수 없는 그거에 대한 확신, 요거에 대한 담대함이지 자기 어떤 고집을 피우면서 뭐 하는 거, 그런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담대함이 있으면요, 거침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담대함이 있으면요, 방해 요소, 거침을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우리 안에 확신과 담대함이 없으면요, 거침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교육의 방법 가운데 이 담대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확신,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특히 저도 이제 학교에 있다 보니까 이 학교 안에서 이 어떤 신앙의 확신, 이런 걸 가지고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이게 교육적인 효과가 일어나지, 확신이 없어요. 그러면 이건 교육의 효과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참된 구원의 도리인가? 요거에 대한 확신이 없이 가르친다고 생각하면 이게 어떻게 교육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교사들이 정말 중요한 건 이런 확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자기 교과목을 가르쳐야지, 이런 확신도 없이 가르친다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종교다원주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요, 곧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포기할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물러서 서로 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부인하는 사람이 있어? 라고 우리가 의문할 수 있겠지만, 세상 가운데에서 사람들의 생각을 보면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주장하면 미련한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제가 의무 연수로요, 지금 서울대 종교학과에서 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이제 이곳의 종교 수업은요, 철저하게 종교다원주의 방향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이 여러 과목을 듣는데 그 과목 가운데 과제가 어떤 과제가 있는지 아십니까? 이런 과제가 있어요. 황당했어요, 저는. 어떤 거였냐면, 기독교와 불교를 함께 신앙할 수 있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서술하시오. <laughs> 이런 주제였어요. 근데 함께 듣는 이 천주교에 있는 어떤 신부님들이나 수님들은 다 가능하지 뭐 그런 거. 이렇게 종교다원주의에 노출되어 있는 이 천주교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해요. 뭐 함께 할 수 있지 뭐. 신앙할 수 있지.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분위기가요, 요즘 보편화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보편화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는 이 상황을 좀 우리가 접해보면서요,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에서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을 때 이 말은 정말로 무게 있는 말이었구나. 아, 정말로 쉬운 말이 아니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내가 조롱거리가 되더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견고하게 지켜내겠다라는 강한 결단이 담겨져 있는 고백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했는데 그 말의 뜻이 뭔지 우리는 잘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 상황에서 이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말하고 주장하면 사람들로부터요, 무식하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요즘에. 여러분, 이렇게 무식하다는 평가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유일성을 견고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자신이 있으십니까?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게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 신앙을 내가 견고하게 지켜나가겠다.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유일한 구주시다라는 그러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르치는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교회 학교 학생들에게 우리가 담대하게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가르쳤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시간에는 사도 바울의 이 교육의 내용 가운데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잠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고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요, 요즘 최근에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좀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봤거든요. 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일까 개인적으로 묵상을 해봤어요. 근데 뾰족한 답은 없었어요. 성경에 쭉 많은 내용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냥 막연한 생각일 뿐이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이지, 이게 막연하게 좀 이게 좀 손에 잡히지 않는 어떤 그런 성격이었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의 주제는요, 상당히 광범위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많은 부분, 닫혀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사도 바울이 2년 동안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쳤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한 시간만 이야기해도 말할 것이 없을 텐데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이 2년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의 나라는 포괄적인 주제를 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하나님 나라의 주제는 이 어두운 시대에, 시대가 어두울 때 혼란스럽고 어떤 힘든 일들이 많이 생기고 전쟁이 일어난다거나 어떤 자연재해가 심하게 일어난 그 어두운 시대에 일시적으로 나타난 종교 현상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하나님 나라 사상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 이러한 가르침은 어두운 시대에 일시적으로 나타난 종교 현상이 아니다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시대가 어두울 때 보면 이 종말신앙이 인기가 많았거든요. 시대가 어두울 때 보면 종말신앙이 많이 나타나요. 일시적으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조선 후기를 보면 조선 후기 일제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망하려고 할 때 동학사상이 일어나가지고 이 동학사상을 통해서 세상 종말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개벽을 예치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도요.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 역사 가운데 보면 메시아 도래 사상이 상당히 많이 강했어요. 왜? 그때 당시에는 유대 백성들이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방 나라에 의해서 우리가 우리 일제 식민지처럼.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가 빨리 새로운 나라가 도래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어떤 신념들을 가지고 있어서 메시아 도래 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 공동체를 잠시 있다가 지나갈 메시아 도래 사상을 신봉하는 무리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신비주의 운동 가운데 한 부류다, 이제 그렇게 치부해버렸던 예수 공동체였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었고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아담의 타락 이후에 구약에서 희미하게 증거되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선언하셨고, 그리고 사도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가르쳤고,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말한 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정말로 그냥 어떤 관념적인 게 아니고요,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하나님의 어떤 구속 경륜에 속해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일련의 과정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일련의 과정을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일련의 과정이라는 게 과연 뭘까? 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개념 안에는요, 여러 개념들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보면 새하늘과 새 땅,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예를 들어 보면 새 예루살렘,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와 있는 성도의 부활, 이런 모든 내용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어떻게 실현이 될까 좀 개인적으로 많이 묵상을 하면서 성경을 여기저기 좀 살펴봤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과연 우리 가운데 어떻게 실현이 될 건가? 여기를 보면 이 하나님의 나라의 실현은 아담의 죄로 인하여 파괴된 것에 대한 회복의 성격이 강하다라는 걸 우리 성도님들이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회복의 성격. 아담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파괴해버렸잖아요. 오염시켜버렸잖아요. 그 오염된 것에 대한 회복의 성격이 강한 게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천지창조의 순서를 한번 봐보면요, 자, 천지창조 때 하나님이 어떤 순서를 가지고 창조를 했는지를 우리가 곰곰이 묵상해 보면, 아, 하나님 나라도 이런 식으로 이루어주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 천지창조 때 하나님은 먼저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죠.
천지 만물을 창조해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안에 만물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창조했어요. 인간을. 그리고 난 다음에 창세기 2장을 보니까 인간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셨어요. 에덴 동산. 그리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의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창세기 2장 마지막 부분에 이런 일련의 과정이 있거든요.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인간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이 선언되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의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이것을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는 것에 비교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게요. 자, 그러면 만물의 창조는 새하늘과 새 땅과 적용이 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창세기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와 있는 성도의 부활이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와요. 이 새 예루살렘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창세기 계시록을 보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어린 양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별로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쭉 묵상하면서 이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그 어떤 나름대로의 깨달음은 우리의 신앙에 큰 힘을 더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하나님 나라는 어떤 걸까? 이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에서요, 우리들의 삶은 어떤 삶일까 했을 때 이것은 옛 하늘과 땅이 아닌 새로운 하늘과 새 땅에서 거룩한 육체가 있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거룩한 육체가 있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막연한 관념 속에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관념 속에 있는 나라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육체를 갖고 하나님 앞에서 생활하는 어떤 거룩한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말대로 옛 몸으로 심고, 이 심다라는 것은 썩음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의 몸을 얻잖아요. 그러죠? 그러는 것처럼 지금 하늘과 땅도 심판의 과정을 걸쳐서, 이것을 베드로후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불의 모든 것이 다 타서 이러한 과정을 걸치고 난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제가 말씀을 좀 맺으려고 하는데요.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그리고 거침없이 무엇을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가르쳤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 참 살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온전한 신앙을 가지고 힘들 때, 우리가 정말로 참기 어려운 어떤 고통 속에 놓일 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버텨내는 이러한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